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때를 잃었다고 한탄하지 말라. 꽃은 늦게 피어도 향기는 더 깊다. 우리는 나이가 들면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. 이제는 너무 늦었지. 하지만 부처님은 그 마음이 가장 먼저 내려놓아야 할 집착이라 하셨습니다. 삶의 때는 모두 다릅니다. 누군가는 20살에 깨닫고 누군가는 60에 마음을 엽니다. 중요한 건 언제 시작했느냐가 아니라 지금이라도 마음을 내었느냐입니다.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. 한 걸음이라도 내딛는 순간 그대는 이미 깨달음의 길 위에 있느니라. 지금 마음이 움직였다면 그게 바로 당신 인생의 봄입니다. 공부도 수행도 행복도 지금부터 다시 피워낼 수 있습니다. 늦은 나이는 없습니다. 늦게 피는 꽃은 그만큼 향기로우니까요. 이 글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작은 공양 올려주세요.